예고한 시간이다. 요청사항 어센 바람을 타고 구름까지 오르리. 이앤은 마치다. 도어야라. 우리라도 관심은 뭐 마치다. 변수에 대해선 내가 알아서 판단하지. 못도 도착했어. 먼저 떠나간 사람들은 내가 기억할 거야. 언제든 움직일 수 있다 언제든 이번 상황에 시간을 너무 많이 가진... 사료... 내게 소중한 건 절대 빼앗기지 않겠어! 네! 아무리 놀라지 않게 발걸음을 가볍게 해주세요 난 진작에 어른이었다고! 俺の助けを必要とする場所を目指そす権を縛りつけられるそのあるじの臆病さだけだどこからかにさがんでる 언제든 이번 상황에 시간을 너무 많이 하기 위 요청 사항을 말씀해 주세 네! 기력의 안전이 확인되기 전까지, 저는 계속 이곳에 있겠습니다. 아직 사람은정신차리세요 자, 일단은 시몬스부터 해보시죠. 그대들이 소중히 여기는 보물을 산산조각 내리것 그것이 바로, 내가 원하는 것입니다. 내게 소중한 건 절대 빼앗기지 않겠어. 고요청 사항을 말씀주시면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g o quickly. 한옥. 의단병의 기계. 저들의 미래가 당신들의 지금 가는 길 희망 따위 존재하지 않답니다소 언제든 너의 희생은 무언가 바꿀 수 있다 생각하며 박사님 덕분에 이런 위협이 이루어지는 순간도 맞이할 수 있네요 게다가 그 일원으로서 박사님과 함께하다니 정말로 영광입니다